안녕하세요, 하루로또입니다. 909회차 1회출 강력수 방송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회출은 일반적으로 9행 10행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캡처를 해서 최근 10회분에서 1회출 같은 경우는 9행 10행에 있는 1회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3번, 35번, 33번 중에 0개에서 한 개 정도, 0개에서 1개 정도 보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9행 10행에 1회출 대상수가 여러 개 걸린 경우도 있어요. 뭐 5개, 6개 걸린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최소 0개에서 1개 정도만 보셔야 됩니다. 대상수를 그렇게 보시면 되고, 1회출 대상 구간 중에서 상단하고 하단에 있는 것 중에서 최소 1개 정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29번, 14번, 31번, 24번, 36번, 30번 중에서 최소 하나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회출 같은 경우는 잘 나오는 구간이 이제 끝에서 하나 정도, 반드시 하나 정도 나오고, 그다음 중간에서 한 개 정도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9행 10행에서 보통 0개에서 하나, 그래서 13번, 35번, 33번 중에 아예 안 나올 수도 있고 3개 다 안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중에서 한 개 정도 나온다. 대상수가 아무리 많아도 1등 데이터 통계적으로 분석을 했을 때는 한 개 정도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회출 대상 번호 중에 가운데 있는 것 중에서 상단에 있는 29번, 14번, 31번, 그리고 하단에 24, 36, 30번 중에 최소 하나 정도 나온다. 통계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루로또 무료조합 멤버십 계속 홍보를 해드리는데, 하루로또 메인 홈페이지 유튜브에서 하루로또를 검색을 하신 다음에, 유튜브에서 하루로또를 검색을 하신 다음에 보시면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 버튼이 있는데, 무료조합 버튼이 있는데, 무료조합 버튼을, 무료조합은 뭐냐면 이전에는 이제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번호를 매 회차 번호를 발송을 드렸는데, 이거는 무료조합 멤버십을 가입, 무료조합 멤버십을 가입을 하시면 한 달 동안 알아서 제가 매주 접수를 하지 않으셔도, 매주 문자로 접수를 하지 않으셔도, 문자 접수죠. 문자 접수를 하지 않으셔도 한 달 동안 무료조합을 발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면 0507-1322-5096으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 멤버십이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그냥 문자로 주시면 매 회차 접수를 해주시면 무료 조합을 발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이점은 한 달 동안 제가 알아서 챙겨주느냐 아니면 매 회차 그냥 수동으로 접수를 하실 거냐, 그 차이점입니다. 그리고 멤버십은 365일 아무 때나 가입이 가능하고, 무료 조합은 목요일 9시까지, 오전 9시까지만 접수를 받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